수평선 뒤돌아치는 저 배는 누구신가? 샘님이란가 갈매기 먹은 모래밭 제 머니는 파도 소리 불 떠보는구나. 갈매기 때 지저대던 성고때에 사랑 노래 걸어준 항구의 샘님이여 글자 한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안개 속 내 고동 소리 누구를 부르시나? 샘님이란가 동동배 머문 그 자리 넘실 넘실 탁을 대는 따개비 판이구나.
찬바람물 미끄러진 방파제 위에 사랑 노래 새겨준 항구의 잼님이여 글자 한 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네, 백은경의 가요산책 오늘은 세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경기도의원이신 이필근 의원님을 초대했습니다. 네, 같이 인사드릴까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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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날씨도 참 좋아요.
그쵸.
그렇죠.
어, 며칠 동안 굉장히 추웠었는데 오늘은 좀 활동하기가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또 어, 이필근 도의원님을 모시게 돼서 저도 영광입니다.
예, 예. 아유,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네, 제가 정치적인 거는 좀 <clears throat> 정치적인 면에서는 좀 음, 잘 모르는 게 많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네, 그래서 요즘 근황이 어떠신지, 활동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하기도 하고, 아무튼 음, 본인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그 수원시 장안구 도의원, 그 경기도의원 이필근입니다. 아, 도시계획, 도시개발 전문가고요. 아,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지금 현재 회기가 회기 중에 있습니다. 아, 어제는 그 우리 전 경기도민들을 대상으로 어, 기본소득 아, 십만 원씩 예, 주는 거로 일 인당.
네. 네. 네.
그래서 어제 그 기본소득 어, 주는 그 원포인트, 예, 어제 본회의를 개최해서 어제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네. 네.
오, 저희도 좋은
예.
축하네요.
일이네요.
그렇죠. 이제 십만 원씩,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예.
<laughs>
돈을,
<laughs> 구정 전에 지급될 겁니다.
네.
네, 돈은 무조건 좋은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아, 지금 이제 사람으로 얘기하면, 예, 이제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거의
네,
네.
이제 그렇게 상황이잖아요.
그쵸. 네.
경기도 원체 안 좋고.
네,
그래서 사람이 이제 죽기 전에, 어, 링게르를 맞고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네,
예, 빨리 지금 너무 경기가 어려우니까, 어, 십만 원씩이라도 그 줘서 이 경기를 이제 살려보자.
네. 그쵸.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 돈이 어디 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주 아주, 네.
여기서 드는
네,
<laughs>
거니까.
네,
경기도 돈이, 그 수원이 돈이.
그래서 돈이, 돈은 돌아야지 돈이거든요.
네. 예, 예.
제가 이제 오늘 이필근 도의원님을 초대한다고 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좀 많이 봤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예, 활동 보고 하시는 것도 보고.
예. 예, 예, 예.
근데 굉장히 도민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도, 어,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참 좋게 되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가정에서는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반주라도 한 잔 하시고 그러시나요?
아, 집에서는 일체 술 한 잔도 안 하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주로 저녁에 우리 그, 저, 제 지역구에서 저는 저 점심도 그렇고 저녁도 그렇고 항상 우리 그 제 지역구인
네.
네.
장안구에서만
네.
예.
어, 식사를 하고요. 항상 식사하면서 우리 그 지역구 주민들, 예, 같이 만나서 이렇게 점심하고 저녁을 항상 하고 있, 있습니다.
네.
네.
음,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그 행정 쪽으로다가 지금 어, 전공을 하셨나요?
네. 아, 저는 이제 그, 그 경기도시주택공사라고, 예, 아, 저는 이제 그 구십칠 년도 십이월에 이게 창립이 됐어요.
네. 네. 아,
그때 창립할 때 이제 창립 멤버로 들어갔고, 어, 우리 이제 경기도시주택공사는 이제 우리 경기도 지역 전체에
네.
예.
뭐 택지개발이라든지 산업단지라든지 임대주택을
예.
네.
건설하고, 건설하는 그런 공기업입니다.
예.
거기서 한 이십여 년 넘게 근무하다가 어, 우리 경기도의원 출마하느냐고, 예, 명예퇴직하고 지금 경기도의원으로 당선돼서, 예, 지금 의정활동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지금 연무동의 도시재생으로 인해 가지고
일은 일하시고.
예, 그렇죠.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저
예.
어,
연무동 발전을 위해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우리 어차피 연무동 도시재생사업지구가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러시구나.
네, 네.
말씀드리면, 어, 제가 이제 한 일 년 정도 이제 그 좀 이렇게 좀 작업을 해서, 어, 통수바위 밑에 삼만 평 규모로, 예, 도시재생 사업지구를 확정을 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총 사업비가 이제 백팔십삼억, 어, 그 중에 국비가 백십억이 지원이 되고 우리 도비가 이십이억이 지원이 됨으로써, 어, 경기도 의원으로서 국도비를 한 백삼십이억을 확보한 꼴이 그런 큰 성과를 거둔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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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너무 진짜 수고도 많으시고 연무동 주민들이 너무너무 반가운 일이에요.
예, 예. 아, <laughs> 많이 알아주신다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 분야에서 오래 또 공직생활도 하셨고, 어, 그래서 더, 어, 뭐야, 전문적인 거를, <clears throat> 전문적인 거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 방안도 찾을 수 있고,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런 저력이 있으셔서.
예. 지금 뭐 저기 토지 보상이라든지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지적 경계라든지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도시환경 뭐 정비 사업 어 뭐 이런 거 재개발 재건축 이런 문제 그 민원들 때문에 아 요즘 우리 그 장안구 우리 주민들뿐만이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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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지금은 이게 소문이 나서 뭐
네.
아,
영통구 그다음에 권선구 뭐
예.
네.
팔달구 쪽에 쪽에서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지금
아, 그러셔요?
오, 네.
민원 어, 상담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민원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필근 도의원님이 이제 많이 홍보가 돼서 아, 이분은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하는 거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노래, 어, 그 제가 소문을 들었는데 노래도 참 잘하신다고.
아, <laughs> 예,
<laughs> 그 어, 제가 선곡을 부탁드렸는데 그 집 앞을 신청하셨더라고요.
예. 예, 그 집 앞 했습니다.
네.
예.
그 세대 그 노래를 들으면 굉장히 좋아하는 그 세대가 있어요.
아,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세대를 가늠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제가.
예.
<laughs> 네, 굉장히 좋은 노래로 알고 있어요. 그 노래 들으면. 그래서 이따가 아, 잠시 후에 그 노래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의정 활동하시면서 좀 애로사항이 있다든가 뭐 그런 건 없으신가요?
뭐 애로사항 같은 거는 뭐 특별히 없고요.
네.
어, 모든 거는 그냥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항상 그 초심을 잃지 말고 겸손하게 항상 우리 먼저 의- 의원들이 주민들을 대할 때 먼저 이렇게 고개 숙이고
네.
네.
진솔하게 들어주면 그 모든 문제가 원만하게 다 해결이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항상 뭐 어, 이렇게 좀 그 의원이라고 해서 무게 잡고 이런 시대는 이제 지났다.
네.
그쵸.
더 겸손하게 초심을 잃지 말고 열심히 해야 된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그 야 교사님으로서도 엄청 활동을 많이 하시고 너무 좋은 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그걸 보는 것도 많이 느껴요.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어, 그거는 이제 다음에 야학교사에 대해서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많은 일을 하시니까.
네.
어, 이렇게 뭐랄까, 그 마음이 아름다우면 그 신체적으로도 아름다움이 배어 나온다고 해요.
네. 그렇죠.
그런, 그런 걸 실천하시는 분이 바로 이필근 도의원님 아니신가 생각됩니다.
예. 아이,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참 좋은 그 이미지로 어, 여러분 그 도민들 앞에 그렇게 보여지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아이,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다.
저는 제가 이제 정치를 하는 목적이 어, 항상 어렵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라든가 경험을 도움이 돼야 되겠다.
네. 네. 음. 네.
어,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고요. 어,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그 좋은 직장이라고 하는 뭐 공기업도 어, 그만두고 제가 이제 예, 제가 육 년을 남겨놓고
그러니까요.
어,
그 명예퇴직을 했거든요.
어우, 좀 아쉬운데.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경험, 에, 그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 그 도민들한테, 우리 주민들한테, 우리 시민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어, 제가 저 그렇게 정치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정치인으로 발을 들였고, 어, 제가 이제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가슴이 따뜻한 정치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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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결단을 내리셨네요.
아,
되자.
그겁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그 보니까 제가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봤는데 그런 거를 몸소 실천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아, 그 직장 생활을 그 얼마 안 놔두고 공직 생활을 얼마 안 놔두고 그 과감하게 그 결단하고 나오셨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이 아까운 그 직장을 두고 이렇게 그만두셨네.
예, 예.
근데 보니까는 더 큰 일을 하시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앞으로 쭉쭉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어머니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마 우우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우우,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네. 그 집 앞 참 잘하시네요.
아, 예.
아유, 저도 개인적으로 그 노래를 참 좋아하거든요.
아유, 오래간만에 칭찬 듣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정치도 잘하시지만 <laughs> 노래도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남자는 뭐든지 다 잘해야 된다고 항상 부모님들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예.
어, 집에서 장남이셨어요?
아, 막내입니다. 예.
어머, 근데 장남 같으신 막내시네.
<laughs> 원래 그런 그 소리 많이 듣습니다.
<laughs> 굉장히, 네, 굉장히 의젓하시고, 그래서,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아까 보니까 가슴이 따뜻한, 따뜻한 정치를 하고 싶으시다고 그랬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러신지.
어, 어렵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항상 아, 돌보는 게 저의 그 정치 철학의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아름다운 정치, 그다음에
예.
네,
행복한 정치, 에, 이걸로 귀결이 되는 게 따뜻한, 가슴이 따뜻한 정치거든요.
아우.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목표를 가지고 우리 그 시민들, 우리
네.
네.
국민들, 장안구민들, 예, 이렇게 좀 대하면서 어, 민원 처리도 하고 있고, 어, 제 도움이 필요한 데는 언제든지 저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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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어, 그걸 주민들이 알아주시면 더 좋은 정치가 되겠죠.
예. 예, 언젠가는 다 알아줄 겁니다.
네.
예.
네, 지금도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특히나 연무동에서는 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요? 아,
그리고 또한 그 집 앞 노래를 그렇게 잘하시는데 술 드시면 늘 그 노래 하세요?
예, 예. 아, 저는 저기 어디 노래방 가면 그 노래 항상 부릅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 집 앞,
혹시 그러면 술 드시고 그 노래 하시면 집은 잘 찾아가세요?
예. 아, 집은 저기 택, 택시가 찾아다 주더라고요.
아, <laughs> 택시가 또 내비 그냥 주는
아, 찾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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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예요? 요즘은 이 핸드폰에 내비 찍어주면 그냥 가는 거죠.
아, 그럼요. 예.
아,
택시기사분들이 요즘 친절합니다.
아니, 우리 의원님은 비주얼도 너무
네, 맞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으세요.
그런 소리 많이 듣는데요.
<laughs> 그런데다도 영, 아, 인기 짱이더라고요.
예, 오늘은 더 기분이 좋네요.
제가 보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또,
밖에서 술을 드, 드시지는 않는다고 하셨던 것 같고.
아, 안에서 집에서는 안 먹고요.
음.
밖에서는 어, 왜냐하면 그 우리 의정활동 자체도
아,
네.
어떻게 보면 사회활 저기 사회활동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그 우리 주민들하고 그 민원을 들을 때 같이 이제 약주를 드시면 같이 또 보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또 이렇게 술을 안 먹었을 때 이렇게 하는
네. 그렇죠.
네.
얘기하고 또 술을 먹게 되면 이렇게 그 속에 있는 그 얘기까지 다 들 수 있기 때문에 예.
진솔해지고, 네. 시중진담.
술이 어떻게 보면은 마음이 그걸 보일 수 있는 술이니까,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래도 집은 그, 어, 남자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술에 곤드레만드레 취해도 집은 가더라고요.
예.
그 집, 본인의 집은 잘 찾아가더라고요.
예. 아, 제가 뭐 술을 먹어도 뭐 곤드레 만드레 이렇게까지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그, 아, 그러시구나.
아, 네.
예, 이게 항상 저는 그 많이 이제 대중교통을 거의
네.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이용하는 편이고요.
네.
어, 특히 이제 그 저녁에 좀 시간이 늦거나 하면 저 택시를 항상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택시를 이용하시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나요? 그 기사님들하고?
주로 이제 많이 물어보죠. 요 지역에 혹시 이제 그 더, 예, 뭐 혹시 여기 지역에 좀 필요한 부분이 뭐가
그렇죠. 민심을 알아야 되니까. 네.
네, 네.
있습니까?
아,
그다음에 어, 뭐 개발이라든지, 그다음에 여기 좀 잘못된 부분,
네.
네.
어, 그다음에 지금 현재 돌아가는 사항 이런 거는 이제 우리 택시 기사분들이 많이 알기 때문에.
그렇죠.
이 시야가 항상 꽂혀 있으니까, 그죠? 가는 곳곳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가면서 항상 저는 이제 어, 잔돈을 거의 안 받죠.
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서 예, 그 저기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냥 이렇게 나오면 그 됐습니다. 그 수고하세요.
이제 아유 오늘 저기 늦게 끝나시는데 에, 줄
아,
네.
저기 어 아 그렇죠.
아우, 마음이 따뜻하시다는 게 거기서도 실천하시네요.
<laughs> 커피라도 한 잔 마시라고. 예.
네. 아,
곳곳이 마음을 뿌리시네. 따뜻한 마음을, 그죠?
아, 예, 예, 예. 왜냐면 그렇게 서로 이렇게 베풀어야지 그분도 또
네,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베풀고 예, 이게 사람이 사는 게 너무 야박하면 안 되거든요.
맞아요.
항상 베풀어야 됩니다.
좋은 현상입니다.
예, 그렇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남편이 직장을 다녀서 이렇게 코로나가 와도 그렇게 어려운 건 모르고 살고 있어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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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시내 남문 같은 데 나가면은 때가 되면은 집에 와서 밥 먹는 게 아니라 일부러 식당을 찾아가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지역 경제도 살린다. 나 하나쯤이 하는 것보다 내가 가서 이렇게 사 먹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당연합니다.
네.
지금 예, 예.
그렇게 좀 해주면은 어, 지역 경제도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저도 그렇게 실천을 하고 있는데 어, 하면 이제 이필근 도의원님은 더 하신 것 같아.
그렇죠. 예.
<laughs> 택시 <laughs> 찾는 분도 그냥 주시는 것 같고 그 마음이 따뜻함이 그 주민들한테 전해져서 아마 나중에는 많이 좀 그 마음을 알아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아이, 그럼요. 예. 아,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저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다짐 같은 거 있으시죠?
말씀해 주세요.
그 저는 항상 그 제가 이제 그 도시계획 도시개발을 전공했고 저는 저 그 도시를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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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예, 도시가 어, 사람으로 비하면 그 사람과 똑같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도 태어나서 유아기, 그다음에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를 거쳐서 쇠퇴기로 이제 그 접어들듯이 우리 도시도 똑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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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장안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그 수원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중심지였는데 지금은 제일 그 노후되고 낙후된 데가 우리 장안구가 됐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 여기 이제 연무동을 포함해서 우리 영화동 같은 경우, 그다음에 화장동, 송족동, 뭐 조원 일, 이동은 굉장히 지금 어 노후
장안구가 그렇죠. 네, 네,
숯불대가 많으시네.
쇠퇴지수도 심각하기
네, 맞아요.
음.
때문에 이 지역을 어떻게 이제 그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까?
네,
아, 그다음에 교통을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주차장을 하나라도 더 놔주고, 어, 그다음에 도시 재생이라든가 어, 도시 재개발 재건축.
맞아요.
요즘은 이제 화두인 그 도시 그 가로주택 정비 사업, 어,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잘해서 장안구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굉장히 발전시킬 수 있을까?
네.
항상 저는 고민을 하고 지금 의정활동을 그렇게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세요? 네,
예.
네. 제 소견입니다만 그 자연 환경을 이렇게 좀, 어, 그 무시하지 않는 꼭 중요한 그거로다가 좀 그 첨가해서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쵸?
우리가 이제 그 개발하고 환경하고는 그 옛날에 보면은 이제 그 반목, 그러니까 대척점에서 있는 반대적인 개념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환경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시대가 됐고, 그다음에 우리 그 주민들, 시민들도 이제 환경에 대한 그 의식이 성숙이 돼 있기 때문에 환경을 파괴하면서 그 개발하던 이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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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우리가 개발 사업을 할 때는 반드시 환경 영향 평가를 받도록 돼 있고, 또 환경 전문가들이 참여를
다 그렇게 하시고.
네,
해서 그 개발 사업에 같이 그 의견을 나누고 아이디어를 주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아, 예전처럼 뭐 개발한다고 해서 환경을 막 이제 파괴하고 훼손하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런 부분에서도 저는 도시계획, 도시개발 전문가지만 어, 환경론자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환경을 굉장히 중시 여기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어, 이필근 도의원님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은경의 가요 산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